석천한테 좀 제대로 보여줘야죠.
석천이 형 보석함 안에 있어.
보석함이 안에 있죠.
결혼하고서 첫 번째 설날이잖아.
돈 많이 벌지 마. 기대치 맞춰줘야 돼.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 입 드세요. 와.
옛날에 지금처럼 기술이 돈이었어.
예술도 마찬가지였던 게 뭐 의뢰 받고 쓰고 의뢰 받고 쓰고 돈 받고 막.
설날에 외국인 웅변 대회라고 있었어. 나 옛날에 그래서 그거로 3등 한 적이 있었어.
자, 코너 속의 코너. 다니엘, 신혼 며칠 차죠?
신혼은요 3달 차인데요.
아내에게 하고 싶은 말.
3개월 차입니다.
이것만 좀 고쳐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내에게요?
아, 아내에게.
이것만 좀 고쳤으면 좋겠다.
그럼요. 지금 여기서 하지 어디서 해요?
나한테 좀 덜 혼냈으면 좋겠다.
설거지 누가 해요?
설거지는 둘 다 합니다. 아, 식기 세척기가 합니다. 그리고 저도 하고요, 아내도 합니다.
청소 누가 해요?
같이 하는데 화장실 청소랑 쓰레기 버리는 거 제가 하고요. 청소는 틈나는 대로 둘 다 하고요. 빨래는 또 틈나는 대로 둘 다 하고 설거지도 둘 다 하고 사실 다 같이 해요. 화장실 청소랑 쓰레기 버리는 것만 제가 해요.
요리는 누가 해요?
요리는 둘 다 안 해요. <laughs> 배달 아저씨가 해요. 배달 아저씨가 하고, 아니 근데 요리 요즘 가끔씩 하고, 요즘은 우리가 뭐 했냐면은 그릭 요거트 만들기도 하고 오트밀 만들기도 하고 같이 뭘 만들었지? 하도 오래전이라서 기억도 안 나네.
거짓말하니까 자꾸 생각 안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하긴 해요. 근데 거의 안 해요. 그나저나 마이크 일단 잘 작동하는 거죠, 제 거? 아니 왜 강릉에서 제 것도 떨어졌을까? 오, buongiorno가 왔어요.
Buongiorno.
이번에도 나마스테 없네.
전화 와요.
근데 여기 평양식이네.
이게 양념의 차이예요. 평양식은 조금 슴슴하고 이렇게 밑에 내려올수록 좀 짜게 먹고 양념이 들어가 있는 스타일이라고 합니다.
진짜 신기하다. 이게 평양과 서울 차이, 이탈리아 로마와 밀라노 차이네요. 로마 가면 좀 짜고 양념 좀 강하고 그런 거고.
그런 것 같아요.
아니 아까 우리 집 앞에서 골목에서 홍석천 씨랑 무슨 셰프님이랑 같이 무슨 유튜브 찍던데요? 그래서 인사하려고 했는데 메이크업 안 해가지고 내가 인사 못했어. 그래서 차에서 막 봤는데 아, 부끄러워서 너무 구린 모습이어가지고.
왜? 왜? 아, 석천이한테 보여주고 싶지 않아서?
아,
뭔가 있었나 보다.
아니, 석천이 형 보석함 안에 있어요?
석천한테 좀 제대로 보여줘야죠. 보석함이 안에 있죠.
여러분, 대한민국에서 북아시아에서 제일 유명한 인도 사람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북아시아에서 제일 유명한 인도 사람. 와.
알베 옆에 앉을 때 항상 부담스럽게 너무 잘생기니까.
사장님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다니엘은
그래서 내 옆에 앉겠다고?
그래도 마이크가 많이 빠지니까 내가 말할 기회가 많거든.
그치, 여기 마이크.
만두국 3개랑 우리 3개 먹어야지.
세 개? 너무 많지 않아? 좀 남기기 싫어서 나는 만둣국 나 조금만 줘.
응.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눠줄게.
조금만 주고 두 개만 시키고 찐만두 하나, 빈대떡 하나.
진짜 여기 장사 엄청 잘 된다.
여기는 맛집이야. 여기는 최자 형님과 유세윤 형이 인정하는 평양 만두국이라고 써있지만 사실은 평양 정도 아니고 살짝 중간에 맛, 약간 파주 개성 그 맛이래.
이제 곧 설날이잖아.
맞아.
뭐 우리 뭐 편집은 뭐 언제 나올지 모르겠지만은 다니엘은 이제 결혼하고서 첫 번째 설날이잖아 이게.
처갓집 거고?
우리 이제 그러니까 와이프의 외할머니가 양양에 계시거든. 그러니까 속초에 계시는데 속초 갔다가 또 다른 친척들 보러 양양 찍고, 그리고 이제
아, 이제 제대로래. 이 친척집 다 뭘 들고 갈 거야?
봉투 샀어?
봉투 아직 안 샀어. 봉투 이제 뭘 넣을지 한번 좀 고민해봐야겠다.
이 얘기나 추석 선물, 설 선물 얘기나 해봅시다.
저는 이제 뭐 12년 됐으니까 이제 큰 선물 필요 없지만 다니엘 너 처음이잖아. 약간 돈 많이 쓰는 거 아니고 이 손을 좀 쫙 가득 차게.
소고기 추천, 소고기 추천.
그리고 과일랑 이런 거는 미리미리 주문해야 돼. 당일날 다 없을 거야.
누구까지 주는 게 좋고 누구까지 안 주는 게 좋고 어디까지 인사를 가야 되고.
사실 우리는 생각보다 돈 많이 못 벌지만 사람들은 많이 번다고 생각하잖아. 그러니까 너 기대치 맞춰줘야 돼. <laughs> 가서 사실 처음으로 뵌 사람한테 아 사실은 제가 돈 그렇게 많이 버는 거 아니에요 말할 수가 없잖아. 아이 어이
아이, TV만 키면 나오시던데요. 막 하면서.
그치. 그럼 와 이렇게 해야 돼 한번.
와, 밥도 되게 귀엽게 나온다 이거.
감사합니다.
세 분도 그럼 회사에서 선물, 설 명절 때마다 선물 와요?
회사에서
회사에서 쪽지가 와요. 다음 기회. <laughs> 뭐 우리가 뭐 흔히 많이 말한 거는 옛날에 그 선물 세트가 원래 전통은 비누에다가, 그러니까 종합 과자는 지금 집에 엄청 많이 와 있어.
종합과자 선물.
이번에 수로 형이 보내는데 너무 웃긴 거 보내주셨어. 이거 보여줘야 돼 이거를.
아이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게 뭐라고 합니까? 아, 이게 빈대떡이에요?
럭키 형 녹두 좋아하니까 너는 이번에 처음이니까 약간 대출 받아서 선물 사는 게 좋을 것 같아.
아,
대출까지.
이번에 선물 받았는데 이거야. 근데 이게 되게 유명한 과자집이야. 원래 이름은 목포가 오란다인데 수로 형이 자기 공을 보라고 수로가 오란다라고 이렇게 보내줬어.
와 웃긴다. 럭키 형도 럭키 인디아 손님 VIP 손님들한테 선물 돌릴 거야 그러면?
나는 평생 1년 내내 주는 거야. 그 당일날 오신 손님들한테는 뭐 서비스로 와인, 맥주, 뭐 술 안 드신 분들은 라시 같은 건 당연히 기본으로 나가고, 사모사를 설날에 기본으로 다 우리가 선물로 주는 거야, 이렇게.
나 설날 때 갈까? 나 이번에 마포야. <laughs> 이번에 나 춘천 안 가고 나 이번에 이렇게 처천의 집에 가니까
놀러 와.
그럼 같이 가요.
꼭 갈까? 그러면 내가 손님의 할인에다가 삼오사 보고 왔다고?
야, 이거 먹자.
드세요, 드세요.
녹두 빈대떡.
아, 잘 먹겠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밥은 무한 리필입니다.
물론 우리가 빈대떡을 많이 먹어봤지만은 빈대떡은 여기 색깔이 진짜 이뻐 보이네요. 그리고 요즘 인도에 김치 붐이 제대로 불었어. 김치가 슈퍼푸드랑 그리고 소화 능력에 되게 도움이 된다고 해서
아니, 인도 사람들 참 소화에 관심이 많은데.
내가 현님이 먼저 드시는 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식을까 봐.
인도 사람들은 소화에 관심이 많대요.
이게
럭키 형도 항상 이거 소화 잘 된다고 막.
모든 병이 여기부터다. 진짜 장이 건강이 진짜 중요해.
근데 이탈리아 또 그런 속담이 있어. 밥을 잘 먹는 입과 대변을 잘 아는 엉덩이를 더 귀한 것이 없다. 돈으로도 살 수도 없다. 나도 그 두 명 형인 줄 알 거예요.
감사합니다.
김치가 너무 맛있네요, 이거.
너무 맛있어.
예.
아니, 나는 그 독일 음식 자주 생각나지 않은데 이거 보면서 생각나는 거 뭐냐면은 우리도 비슷한 건 있어. Kartoffelpuffer라고 해서 약간 빈대떡이랑 똑같아. 근데 사과, 약간 달콤한 사과 무스랑 같이 먹어.
오.
여기는 이제 그 무스를 차갑게 올려놓고 이거랑 같이 먹으면 진짜 단짠단짠하고 아, 이거 너무 맛있어.
단짠하고 맛있고.
그래서 그 사과 무스 약간 애플파이 들어가는 그 사과 무스랑 이런 거 같이 먹어요.
왜 하나도 안 땡기지? <laughs> 빈대떡 위에 차가운 사과 무스.
아니야, 난 먹고 싶은 생각에 잠깐 했어요.
맛있겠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 입 드세요. 와, 이게, 야.
평양만두라고 하지만 평양보다 살짝 더 남쪽의 맛에 나는.
먹어보고 느껴보세요. 이 평양냉면 집에서 파는 만두를 생각하고.
나는 평양에 못 가봤어. 근데 삼오사 평양 보고.
근데 이분들을 다 같이 못 가요. 우리가 찍어야 돼.
근데 진짜 크다 이거.
채소 많이 들어가고 김치 살짝 매콤하고 당면도 들어가고 너무 맛있는데?
저번에 와이프랑 만두 먹다가 와이프가 그 얘기하더라고. 트름할 때 그 맛이 대충 비슷한데 만두는 유독 더 최악이라는 거야. 트름할 때. 그래서 내가 아닌데 만두 아니 어떤 음식이든 트름할 때 맛이 안 좋은 거 아니야? 왜 만두 유독 더 심하다는 건지? 말했는데 자기가 엄청 답답하다는 듯이 아 오빠 진짜야. 아 몰라. 이따가 보여줄게. <laughs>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그냥 와이프가 하는 말을 부정하지 마. 다 맞다고 해야 돼.
나왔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아, 나 내일 모레 건강검진이라 내일 아침부터 흰죽만 먹다가 목요일까지 아예 못 먹어. 그래서 아마 지금 마지막 진짜 맛있는.
근데 나는 마취 다 해가지고 아무 느낌이 없지.
그치, 보통 마취 많이들 하지.
보통 그것만 기억나. 그 간호사 옆에 와가지고.
아 뜨거. <laughs> 아 뜨거. 씨.
예전에도 알베르토가 이탈리아도 새해 먹는 음식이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렌틸.
맞아요. 족발이랑 렌틸콩.
그치.
인도는 새해에도 어느 지역 따라 음식이 다 달라. 남쪽에 뽕글라고 새해라는 그 남인도의 새해 있거든. 주로 1월 14일 날 하는데 뽕글에 먹는 음식들이 진짜 맛있어. 주로 살 위주로 만드는 건데 비주얼 자체가 너무너무 아름답고.
설날이 왜 1월 14일 날이야?
이것도 힌두교 칼렌더가 또 따로 있어. 그거 맞아서 하는 거고 있고 또 3월 달에 하는 것도 있고 2월 달에도 있고 진짜 인도는 새해 한 10번 한 것 같아. 그러니까 이게 달력의 역사를 보면은 진짜 신기한 거야. 우리 달력에 보면은 BC랑 AD 하잖아.
그리고리안 달력이지 우리.
근데 거기 0라는 연도가 없어. 1부터 시작해요. 왜 0이 없을까? 혹시 궁금한 적이 생각해 본 적은 없지 이게. 이게 Roman numerical로 만들다 보니까 Roman numerical에 0이 없어.
아, 맞네.
아, 1부터 X까지 되는구나.
그래서 1부터 하는 거야.
와, 여러분 이런 유익한 정보는 사모사에서만. 구독, 좋아요.
삼오사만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Gregorian 그 캘린더에 우리가 지금 뭐 아마 July인가 August인가 어떤 거 나중에 추가됐던 걸로 한번 들었는데.
이거 September, October, November, December 그거잖아. 7, 8, 9, 10.
아, 그거 마지막으로
그거는 이제 나중에 추가될 거고, 내가 알기로는 이탈리아에서는 원래 사실 1년 시작하는 기준이 이제 3월이었어. 왜냐면 우리는 3월에 부활절 전에. 그래서 원래 기준이 그거였어. 지금 카니발인데 옛날에는 그거는 약간 새해 같은 느낌이었어.
그리고 금식.
금식 시작하기 전에 또 일주일 동안 이제 고기 안 먹을 수가 있고 안 놀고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그거 그때 새해였고, 그 다음에 이제 금식 40일 동안 시작하고 근데 부활절이고 그냥 설날이었는데 나중에 바뀌었다고 이런 얘기 좀 들어.
그런 것도 신기해. 연필, 각 나라 연필. 옛날에는 어떤 거죠? 우리나라는 붓 썼잖아요, 옛날에.
네, 그렇죠. 깃털 있죠.
깃털로.
우리는 공작새.
깃털로 쓰고 그 다음에 만년필 나오고 뭐 그랬었죠.
샬렐이라는 캐나다 사람은 1780년에 처음에 프로토타입 만든 거야. 그 다음에 근데 특허권 프랑스 정부가 했어. 왜냐면 그때 캐나다 프랑스 땅이었으니까 1897년에.
기술은 옛날에 어떤 특허, 저작권 같은 거는 사실 그 당시에는 없었으니까 누가 만들고 또 뺏어가고 그게 그 당시 문제로 삼지 나중에서야 이게 이제 인정됐고 하니까.
옛날에는 사실 아 내가 뭘 새로운 거 만들어야 되겠다 그런 거보다 옛날에 지금처럼 기술이 돈이었어.
그치.
그래서 이런 발명가들은 레오나르도 다빈치 같은 사람들은 어차피 왕이나 이 귀족들한테 돈 받아야 되니까 항상 새로운 거 발명해가지고 약간 이력서 같은 거 쓰는 거야. 나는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렇게 만들 줄 안다. 나를 채용해 주는 거 어때? 그러면 밀라노 쪽에서 그래 우리 월급 줄게 와라 이런 거였대. 그래서 이제 막 발명가들을 주로 아 내가 최초로 이거 만들었다 그런 거 절대 없고 항상 더 좋은 기술 그걸로 이력서 좀 써서 돈 받고.
예술도 마찬가지였던 게 어떤 창작 활동하는 사람들도 자기만의 작품 만들 때 나만의 소리, 나만의 색깔 이런 거 엄청 중요시 하잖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 얘기 하더라고. 이게 굉장히 개인주의, 본인이 이제 정말 중심되는 그런 사상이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대요. 그래서 19세기 전까지만 해도 음악가들도 나만의 색깔, 나만의 그런 절대 신경 안 쓰고 그냥 곡을 그냥 무작정 쓰고 뭐 의뢰 받고 쓰고 의뢰 받고 쓰고 돈 받고 막 그랬던 거죠.
스테레오였잖아. 배경음악 부자들은 놀 때 그런 거 음악 드시고 싶습니까? 음악가 불러가지고 나 돈 줄 테니까 음악해. 그러면 계속 하는 거야.
뭐 지금 우리가 아이돌 공연 보듯이 그 당시는 이제 어떤 오케스트라 공연 보고 막 그랬었지 뭐.
맞아.
와, 근데 우리가 삼오사 이렇게 그냥 무작정 먹방만 찍기로 했는데 이렇게 철학적이고 이렇게 뜻깊은 내용들이 나올 줄은 전혀 몰랐어.
왜냐하면은 나도 몰라 왜 그런 얘기 나왔지? <laughs>
우리 만약에 삼오사에서 상이 생긴다면 서로 어떤 상을 주고 싶어? 시상식 합시다. 삼오사 시상식.
아, 너무 어려운 이러면 행복하게 밥 먹고 있는데. <laughs>
왜? 서로 어떤 상 주고 싶어?
웃음상은 단지 무조건 럭키 형이고.
나 왜 못 받아?
왜냐 사실
오래 했으니까, 오래 했으니까.
내가 받고 싶어. 내가 받고 싶어.
내년에 받으면 되잖아, 자식아.
너는 노잼상.
<laughs> 노전상이야?
럭키 형 제일 웃기고 그 댓글도 보면 럭키 너무 웃긴다 그런 댓글 제일 많고 하니까 다니엘은 아니야 일단
노력상.
노력상 그거 기분 더 나빠.
일단 말하기상도 주고 싶고 말상.
말상.
아, 말상 괜찮아, 말상.
말은 제일 잘하기도 하고 제일 부드럽게 다정하게 이렇게 예쁘게 하니까 말상 주고 싶고.
요즘이 안 나오지만 옛날에는 설날에 외국인 웅변 대회라고 있었어. <laughs> 아니, 처음 왔을 때 약간 2000년 초반까지 KBS에서 외국인 웅변 대회가 있었어. 딱 설날에 웅변 대회. 그래서 외국인들이 딱 이렇게 와서 약간 자기 스토리 딱 해서 이제 아나운서 분들이 이렇게 딱 그거 이렇게 검사하고 그게 되게 나 옛날에 그래서 그걸로 3등 한 적이 있었어.
아 그런 거 왜 안 하지 요즘?
진짜 옛날에.
응.
그때 개구리 모양 오디오 하나 선물 받았는데 옛날에.
나는 알베 형한테 한결상 주고 싶어.
한결?
진짜 한결같이 계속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되게 좋은 의미로. 그러니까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면 조금 기분 좀 up down 할 때도 있고 조금 약간 처질 때도 있고 하면 노쇼.
그치. 노쇼 할 때도 있죠. 노쇼. 다니엘 노쇼.
근데 요즘 없었어요.
펑크날 때도 있고 막 마이크 떨어뜨릴 때도 있고.
벙크 날 때가 그네가 어쩔 수 없었던 그건 있었는데 그런 이제 단점들 보인다면 알베 형 항상 한결같이 진짜 똑같은 텐션 똑같은 마인드로 계속 방송한다는 한결상 주고 싶고, 럭키 형한테는 노력상도 줘야 되는 게 우리 삼오사 주제 항상 맞춰서 옷을 입고 오잖아요.
사실 나는 오늘 이 주제가 한복인 줄 알고 한복 입고 왔어.
그래서 노력상이랑 홍보상, 삼오사 홍보 제일 많이 해주는 게스트 섭외 1등.
게스트 섭외, 게스트 섭외.
알베한테는 천하무적상. 천하무적상. <laughs> 천하무적상.
아, 그놈의 사자성어.
아 진짜 천하무적. 천하무적. 맞지? 알베가 진짜 좋은 게 뭐냐면은 사람마다 다 이게 힘들고 뭐 하잖아. 근데 그 알베를 싫어하는 사람은 본 적이 없어. 그리고 다니엘은 행복상 주고 싶어. 요즘 되게 행복해 보여.
아, 맞아.
아 진짜 나는 이게 터치우드라고 하고 싶은 게, 아 이렇게 평생 행복했으면 좋겠어 진짜.
아, 고마워, 고마워. 이거 감동이다.
와이프 덕분에 많이 행복해졌나 보다.
네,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야? 우리 이렇게 올해 꼭 생겼으면 좋겠다는 일?
하나 할까요?
뭐 일단 50만 명이지.
지금 3, 4분에 멈춰 있어.
35만밖에 안 되는데 지금. 우리 3명 중에 한 명 사고 내야 돼.
아니요, 우리 35만 명이에요.
아 진짜로? 예, 알베가 얼마 전에 좋은 얘기했어. 구독할 만큼 다 했어.
아, 그러니까 그 정도도 정말 너무 감사한 일이고, 물론 이제 더 올라가면 감사하고.
<laughs>
갑자기 두 개 생각나네. 나는 요즘 평양 만두 먹었으니까 나는 독도 가서 촬영하고 싶고, 아, 평양도 가고 싶은데.
응? 평양 못 가요. 다녀오면 <laughs> 방송 활동이 힘들다고 니콜라이가 그랬어.
아, 니콜라이.
한 번은 갈 수 있지만 한 번 갔다 오면 되게 모니터링을 한대요.
근데 우리 아마 이미 걸릴걸.
자기는
도착해서 공항에서 바로 저 삼오사 잘 보고 있어요. <laughs>
아니 뭐 나도 사실 북한 한번 가고 싶긴 한데 석사 논문을 북한 정부 비판하는 걸로 <laughs> 써가지고
DMZ까지 갔다 와. <laughs> DMZ.
DMZ도 가보자.
얼마 전에 촬영 때문에 DMZ 갔다 왔는데 너무 좋더라고요. 한국의 외국인 분들이 제일 많이 1등으로 가는 곳이 DMZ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5월, 6월 고고.
누구한테 물어봐야지?
독도도 가고.
내가 알려줄게 그거 방법. 예.
DMZ 가고.
미리 지원해야 돼요 다.
저는 이렇게 얘기할게요. 약간 이 면접 이거 근데 형 설날 전에 안 나가잖아요.
설날 다음에 나가요.
다들 설날 <laughs> 잘 보내셨죠? <laughs> 저희도 올해 열심히 할 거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사랑해요.
예, 여러분들 진짜 건강 잘 챙기시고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떡국을 먹을 수 있으면 좋지만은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가족이랑 싸우지 마시고 토닥토닥 서로 위로해 주시고 행복한 명절 보냈으면 합니다.
안녕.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도는 진짜 명절 때 가족 싸움이 되게 많아. <laughs> 그래서 내가 싸우지 마시라고.
싸우지 마세요, 여러분. 싸우지 마세요.
그렇게들 싸워요.
예, 서로 서로 사랑 구독해 주세요.
사랑하시고 싸우지 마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